Please help me.
Upgrade complete.
어쨌든 이 결정은 귀염둥이가 가지고 있어. 우리가 맡아봤자 성가신 일만 늘어나니까.
어? 귀여워?
예상하긴 했지만 무리한 부탁일 수도 있겠지만 페보니우스 기사단의 명예 기사작이랑 나의 감사 인사를 받아주면 좋겠어.
물론이지.
방금 빼먹고 말 안 한 게 있지 않아? 그때 분명 드래곤의 눈물 말고도 다른 걸 봤잖아.
You have any idea how fast I am? I'm fast as fuck, boy!
어? 초록색 녀석 흔적도 없이 사라졌네.
Oh, come on, man.
벽에서 발자국이 끊겼어. 여기서 넘어간 걸까?
I got you!
What the fuck was that?
너희는 아하! 그때 드발린을 놀라게 해서 도망치게 만든 사람이구나.
그걸 꺼내서 보여줘도 돼?
오, 이건...
어? 결정이 정화됐잖아. 언제 이렇게 됐지?
이건 드발린의... 이건 풍마룡이 괴로워서 흘린 눈물이야.
눈물...
<laughs> 난 그럼 이만 실례할게.
이봐, 어디 가는 거야?
몬드 건립의 상징. 그럼 안녕.
넌 어떻게 생각해?
정말 이상한 사람이야.
걔한테는 너도 이상한 사람일 거야.
히노카미 카그라! 사라져라!
움직임 다 예상이 됩니다. 움직임이.
쏘지 마세요.
얌전히 있어.
네가 왜 여기에? 네가 따라올 거라 생각하긴 했지만, 하지만 너무 급하게 알려주지 않아도 돼. 여긴 정말 오랜만이야. 몇 명은 내가 여기에 온 것에 대해 불만이 많은가 봐.
Hello there. 열정이 부족.
이건 어때?
좀 나아졌어.
그래서 어쩌다가 중독된 거야?
그건 말이지. 전에 드발린과 대화하려다가 방해받는 바람에, 그래서 드발린의 저주를 풀긴커녕 내가 심연의 독에 당했어.
혹시 나 때문에?
맞아. 사과하는 의미로 나랑 몬드 대성당에 같이 가줘.
그러니까 아까 말한 천공은 대체...
바람의 신 바르바토스가 연주하던 하프인데 몬드 최고의 보물이야. 천공의 하프만 있다면 드발린을 악몽에서 구할 수 있어.
그러면 어떻게 하면 천공의 하프를 얻을 수 있는 거야?
어떻게 훔치는 게 좋겠어?
You must be fucking crazy.
Let's do this.
누워서 떡 먹기지.
말도 안 되는 게임을 누가 만든 거야?
자.
누구지? 사라졌어!
꼼짝 마! 뭐하는 짓이냐?
빨리 날 따라와.
다이루크 어르신, 이번 주 장부입니다.
역시 이번 폭풍으로 장사에 큰 타격을 입었.
빨리 이 재앙이 지나갔으면 좋겠네요.
주인장, 우리 좀 은밀한 곳이 필요한데.
참나 씨발.
2층으로 가봐. 2층엔 사람이 적어. 하지만 넌 음유시인이잖아. 눈에 띄는 자리가 좋을 텐데.
<laughs> 공연은 다음에 하고 먼저 올라갈게. 나중에 봐.
불꽃 좀 터뜨려볼까?
얌전히 있어.
Good night, girl.
실례합니다.
Hello.
저리 꺼져!
채. 채.
너희 누구냐? 뭐하러 왔어?
자, 심판한다.
얌전히 있어.
I don't understand what's going on here.
어?
쥐새끼 같은 놈들 어디서 기어나온 거지? 이런 무례한 짓을 하다니 시뇨라님이라면 절대 봐주지 않겠지. 내가
감기 조심. 이건 어때?
심판한다. 아!
으차! 차! 타!
도망가지 마! 맞서 싸워!
드디어 천공의 하프를 손에 넣었어. 그런데 방금 그 사람 안 보이네.
시뇨라님께서 너희를 벌하실 것이다. 너희들의 말로를 보고 만든 시인의 노래는 몬드 아이들에게 잠 못 이루는 악몽이 되겠지.
악담을 퍼부었지만 결국 도망쳤네. 모르겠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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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르겠어.